안녕하세요. CTN 천안뉴스입니다. 천안시가 지오스에어로젤과 4,500만 달러에 달하는 외국인 투자기업과 투자유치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21일 충남도청 상황실에서 열린 협약식에는 김태흠 충남도지사, 김석필 천안시 부시장, 강수환 지오스에어로젤 대표이사가 참석했습니다. 지오스에어로젤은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실리카 에어로젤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실리카 에어로젤은 배터리, 전자기기, 에너지 효율 제품 등에서 사용되는 첨단 소재로 높은 성능을 자랑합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지오스에어로젤은 천안 제5 일반산업단지 확장 부지 내에 15,950제곱미터 규모의 공장을 설립할 예정이며 4,500만 달러를 투자해 자동차 2차 전지 단열재를 생산할 계획입니다. 공장이 설립되면 80명의 신규 고용이 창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천안시는 외국인 투자기업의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을 계획입니다. 박상돈 천안시장은 지오스에어로젤의 투자가 천안시의 첨단산업 육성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며 앞으로도 우수한 기업을 유치하고 투자 환경을 개선해 기업과 지역이 함께 성장하는 모델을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CTN 천안취재본부 강현수 기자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